제사 방금 이름 호명돼서 들어갔습니다. 혼혈했다고 쓰러지는 거 아니겠지? 이후! 호왕 갑시다, 여러분. 오늘 오프닝은 쩔리비와 함께. 여기가 어디냐구요? 바로 필리핀 심장병원. 필리핀에서 탑 원으로 유명한 심장 병원입니다. 그러니까 병원 이름도 심장 병원이지, 하트 센터. 어쨌든 오늘은 제 산의 아버지 심장 수술하는 날입니다. 뭐 어떤 수술이면 라 심혈관에 이제 혈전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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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있어서 그거 제거하는 수술 할 건데 그게 3 개인가 4 개인가 있어가지고 스캔트 시술은 불가능하고. 심장절개술로 무조건 해야 된다네요. 제쌤의 아버지는 어젠가? 그저께 입원하셨고, 수압 테스트도 받고, 이제 수술 전 필요한 검사를 다 받고, 오늘 수술하러 들어가시는데요. 당연히 수술하려면 피가 필요하고, 병원에서 가져다 쓰는데, 문제는 그쓴 만큼 환자가 채워 넣어야 됩니다. 만약 안 채워 놓으면 이제 그만큼 돈을 내야 하니까, 그래서 지금 헌혈 때문에 왔는데 그 a y I'm going to go to 다 h e h 스 s p 나 t a 어 저기 어머니 계시네. o go to the h o s p i t a 이 I'm going to o to t e h 뭐 s p i t a o n g to go o t a to a e o a a e o t o 문제는 제가 아마 헌혈이 안될 겁니다. 외국인 피가 아니라 제가 복용하는 약 때문에 탈모인 분들은 아실 건데 이제 피나스트레이드 계열 약 복용하시면 헌혈이 불가능합니다. 최소한 약 끊고 한달 지나야지 헌혈이 가능하다고 하거든요. 아, 그리고 헌혈은 혈액형 관계없이 그냥 누구나 다 해서 그 개수만큼 채워진답니다. 얼른다이니 매장 식사가 안된다네. 군대에 있을 때 헌혈 참 많이 했거든요. 뭐 간호사 누나 얼굴 보려고한건 아닌데 뭐 어쨌든 많이 했습니다. 6, 7번 한거 같은데 초코파이도 주고 간호, 사회에 나서도 한 번인가 두번한거 같네요. 스노스 합자헛 이게 병원 근처 공룰 인가 봐？매장 식사 는왜다안되 냐？이 <laughs> 통을 기억 하면 진정한 애청자 입니다. 여러분, 뭐지? 꿀이 참 맛있었다네요 여기에 치킨 윙이랑 모짜렐라 치즈 스틱 시켰고 깔보나라 시켰는데 깔보나라만 나오면 셋이서 딱 맞게 먹을 수 있겠지? 아 그리고 헌혈로 돌아가서 대략 한 10명 좀 넘게 해야지 여유 있다는데 모르겠네요 다 채울 수 있을지 음 서럽 음 빨리 기가이끓는가 <laughs> 음, 맛있네. 이집 피자 빼고 다 맛있는 거아네요 여러분. 맛집이네. 나 갈보나라 사이즈 버섯 아, <목소리> 라 어머니 공로이네요 음식 남기는 거못 보신다. 자 그럼 식사 끝났으니까 병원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아마 환열이 안될 텐데. 세사한다니까 따라가야지. 아, 어? 도나 어, 어. 자, 저희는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에 들어가서 촬영되면 잠시 켜 볼게요, 여러분. p 블러드 b 이 o o d donation. 입 k 아 y langala k a a blood type. n

Ay, meron pa dito dami. Dami. Soon ya, soon Ang dami. Ang dami. So, ya? Tattoo. Sun. ya. Bakit ka? Hindi Patay ka dito. Wala, huwag mo na magpatato. Buji? Hindi ka makapag-donate. Diba, ba, Ben? 어, oh, oh, months o one y e 오늘 안 질문이 엄청나게 많구만. 이제 이런 브가 기다리면 됩니다. 오빠 어 있다? 한잔 오빠 어디 있다? 오 오케이 갈랑. 디지에 제가 방금 이름 호명돼서 들어갔습니다. 허혈했다고 쓰러지는 거 아니겠지? 여기 초코파이 안줄것 같은데. 네. 다 부스러. 고랑아 2kg. 고랑아 가는 2kg. 밀람바타판 110. 오늘 10kg 남으면 나. 0 네. k 네. g 내가 딱 10파운드. 이게 말이야, 방구야. 네. 이 파운드 0.9 k 로가 모자라서 헌혈을 못 한다니? 이 커플 뭐 제대로 하는 게 없구나? 한 명은 몸무게 미달이라 못 하고, 한 명은 탈모 방어 중이라 못 하고. 이나인마아 나랑 피자. 여러분 헌혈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었네요.

돈이 아닌 게 병원을 또 먹방하러 왔네요 저희가 헌혈하러 와서 엄청 잘 먹고 결국 우리는 못 사고 딴 사람이 하네. 자, 아, 저희는 그럼 택시 타고 첫사 아, 치카야아간거 있어서 치카로 가보겠습니다. 현대 엑센트 타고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대로 끝내면 뭔가 찝찝하죠? 그래서 지금 최신 소식 어떻게 됐냐면 심장 절개술은 그날 취소가 되었습니다 말이 안 되는 거잖아! 그리고 한 2-3일 뒤에 그 의사가 갑자기 스탠트 시술로 바꾼다고 하더라고요 어? 말이야 방구야 오징어 게임 딱지 치기 하지 말 말을 계속 바꿔 대신 이제 수혈은 필요 없으니까 혼혈한 거는 어떻게 되나 진짜 힘들게 막 이틀 동안 제스 어머니가 가족, 친척, 지인들 다 해가지고 막 아니, 거의 10명 가까이 시켰는데, 이게 갑자기 필요 없게 돼버렸네. 필리핀 병원이 었렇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현재 상황으로는 무사하게 수술은 끝났고, 아버님도 태어나시고, 이제 수술한 지한 일주일, 2주일 지났으니까 회복하셨고, 그리고 원래는 그 수술 날짜 이틀 뒤에 백신 2차 접종이었는데, 수술 때문에 한 일주에서 2주 정도, 백신 일정이 미뤄져서 어제 2차 접종을 끝마치셨습니다. 이게 지금 최신 뉴스고요. 지금 여거 보시는 풍경도 최신 풍경. 평일 오후인데 차가 그렇게까지 막히진 않네. 그럼 최신 뉴스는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뭐 병원비나 뭐 이런 자세한 이야기는 채산의 집 가서 아버지랑 어머니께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아마 채산의 집 가는 영상은 일주일 뒤 그쯤에 올라갈 것 같네요. 후딱 편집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응. 만 <목소리> <목소리>